만화 랜덤 벙커 디펜스 육 버전 해볼게요. 갑시다. 십이 가스를 주네. 왜 십이 가스를 주지? 추가된 것 epic unique 타워, 뭐 기타라 등등. 어, 잠깐만, 시작했어? 여기 보시면 영벙 지을 수 있고, 저 영웅 벙커로 갈게요. 이거 뭐지? 아, epic unique 타워죠? 자, 저는 영웅 벙커로 갈 거예요. 저번에 했던 파이브 에스 버전이랑 다른 것은 파이브 에스 버전은 이것보다 좀 필드가 좁습니다. 한 칸 더 생겼죠, 이렇게 한쪽에. 그리고 에스씨비도 지었을 때 여기서도 바로 나오고, epic unique 타워도 추가되었고, 뭐 probe 타워 삭제되고, 건물 보너스 추가됐고요. 건설 공간 확장, 영웅 만들지마 개 아까워. 레알? 그건 맞긴 해. 본인이 생각해보면 돼. 이십일에 십팔, 이십오. 솔직히 데미지 한 두 배 정도 차이 나면은 갈만한데 두 배까지 차이가 안 나요. 이상하게. 드는 돈은 두 배인데 업글 개수가 틀리긴 한데 별 차이가 없어. 보면은 십칠에 업글 개수가 십오거든요. 뭐 영마가. 근데 일반 마린이 업글 개수가 십일이야. 사밖에 차이 안 나요. 두, 두 배 정도 차이 나면 갈만한데 도, 드는 돈은 두 배인데 나오는 결과물은 두 배가 아니다? 상당히 별로죠? 어. 나 이거 괜히 지었네? <laughs> 아, 행운 당첨. 아니, 삼밥에서 일 마린이 왜 이렇게 잘 뜨냐? 예, 그리고 가스를 미네랄로 바꾸는 게 없어져서 보면은 파이어벳 데미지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몬스터 체력 올라갔고, 서든데스판 삭제됐고, 가스 미네랄 교환 시스템 삭제됐고, probe 타워 삭제됐고, 텍스트 한글화. 아, 원래 행운 당첨되면 가스를 미네랄로 만들어가지고 업그레이드해야 한데 쓴다든지 그럴 텐데 안 뜨네요.
아, 이 타워에서 빠벳 세 마리가 아무것도 못해. 이런 각진 데 있어야 하는데. 아쉽다. 그렇지. 잘못 지었어. 아! 아! 아, 불편해. 아, 씨, 이게 뭐야. 두 개 지을 자리에 하나 지어버렸네. Oh my god. 아, what the fuck. 아, 이게 뭐야. 아, 개 불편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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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존나 불편해. 아, 이거 못 없애지? 아, 이거 타워 판매 기능도 있으면 좋을 텐데. 아, 이런 거, 이런 거 진짜, 아, 불편한데. 볼, 볼 때마다 불편한데. 아이씨. 아, 이게 뭐야. 중간에 톡 튀어나와가지고. 모름. 에픽 유닛가 십 레벨부터 사용 가능하다는 난 몰라. 아, 진짜. 아, 이게 뭐냐고. 젠장. 그러게, 나 행운 당첨 엄청 잘 되네. 여섯 번 냈구나. 세 번. 와, 주황님 뭔데 행운 당첨이 슈브랄. 하나, 둘, 서이, 너희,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두, 열세, 열네, 열, 열네 번 당첨됐네. <laughs> 보는 순간 신경 쓰임. <laughs> 보는 순간 톡 튀어나온 거 신경 쓰인다? 어, 숨겨진 보너스. 이쪽은 내가 채워서 없앨 수 있는데 이쪽이 빌잖아. 아, 진짜 열쇠 같네. <laughs> 아, 존나 미니맵 보니까 툭 튀어나온 거 진짜 꼴보기 싫다. 아, 아, 너무 꼴보기 싫은데 이거. <laughs> 예, 예산 랭버그가 뭔데? 어, 야, 업적이 많으니까 좋다.
근데 그건 예전 버전 아니야? 이거는 식스고 그거는 파이브일 건데. 자, 이제 이거 열렸죠? 야, 이원이네. 하이퍼가 뭐지? 타워가? 뭐였더라? 뭐 떴는데? 영바벳 지저. 이게 뭐냐, 어, epic unique 타워인데 epic 말고 epic 타워 떠야 합니다. unique 타워 상위 호환이 epic이라서. 아, 열받네. 근데 아, 저 볼 때마다 짜증이 확 나네. 아, <laughs> 짜증나. 이거지, epic. 아, 아, 이게 epic 말고 이거 뭐냐 뭐냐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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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nique가 떠야 돼. Unique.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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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nique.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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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하이파고스트 필요해. 하이파고스트. 일단 최대 두 개니까 이거 두 개 지어놓고 그 다음에 다시 지을게요. 어차피 지금 막을만 하니까. 사업, 사업, 삼업, 나 삼업. 타워가 많아서 막을만 합니다. 방어력이 십오라고 해도. 아, 이거 왜 이렇게 꼴보기 싫지 진짜. 볼 때마다 짜증이 확확 나네. 적응이 안, 적응이. 바로 컷. 바로 epic 컷. 내가, 내가 다음 턴에 보여줄게. 얘도 <laughs> 영고스트 떴네. 영고스트가 업당 몇씩 오르냐? 이십오? 이게 shield는 방어력 없어도 상관없는데 아, 이게 이게 타워 잘못 지어서 이거, 이거는 똑, 똑바로 지었잖아. 이런 일 안 일어났어. 내가 타워를 똑바로 못 지어가지고 이래. 아, 씨. 아, 이게 데-, 업글 개수가 백십팔이라서 하이퍼고스트가 이 오 원만 해도 데미지 육백 되거든요. 타워나 지읍시다. 그렇지, 행운 당첨. 그러니까 일단 다음, 다음, 다음 라운드 두 개. <laughs> 자리, 자, 자리도 개우죠. <laughs> 실화냐? 파이어벳인데 자리 여기밖에 못 때려. 차라리 요런 데 뒀으면은 이렇게 올 때 때리고 이렇게 올 때 때리는데 <laughs> 요거밖에 못 때려. 자리, 자리 준내 후지네. 일단 보라님도 일 차 시도 실패했고요. <laughs> 야, 이거 유니크가 이십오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라서 띄우기 상당히 어렵긴 해. 아, 근데 그나마 다행인 게 고스트 두 개라 다행이다. <laughs> 나는, 나는 계속 보고 있다고. 이거 여기서 눈이 안 떼져. 젠장. 아, 근데 이게 영웅 타워가 딱 두 배 정도 돼야지 적당한 밸런스인데. 아니면 최소 그래도 두 배? 두 배는 하... 몰라. 나 이, 이 맵은 안 해봤어. 이 맵은 내가 그 뭐고 뭐라 해야 하지? 마지막까지 해본 적이 없네. 나 고스트가 좀 잘 나온다? 나도. 나도 이십까지 돈 모아야지. 자, 근데 사 원이 필요하네. 아, 쉬워, 이지해. 소형만 나오면은 잘 패지. 고스트가 워낙 많아서 내가 고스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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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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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스트, 고스트. 고스트는 다 껴있네, 거의. 난.
차라리 여기였으면 어땠을까? 여기였으면 그나마 여기 때리고 여기 때리고 여기였으면 파이어뱃이 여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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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같거든요, 파벳은. 근데 딱 이 크로스에는 딱 닿는 곳에 하지. 이게 제일 좋은데 아쉽다 너무. 아, 근데 여기서 딱 파이어뱃이 똑 하고 나오네. 아, 본인도 이 차 시도 실패했네요. 나이스 오업. 음, 나도. 아, 진짜 열받네. 하이, 소형 유닛만 나오면은 뭐다? 개이득이죠. 왜냐? 마린 고스트는 소형 유닛한테 강하죠. 이제 울트라, 탱크, 아칸 막 이런 거 있었으면은 하이퍼 있으면 갱 녹지. 두 마리면은 칠백짜리가 두 마리인데 그것도 영고스트. 단 딱 두 번이야. 또 빠벳이야? 삼빠벳, 삼빠벳, 삼빠벳. 차라리 파이어벳 나오는 얘네들이, 아, 근데 파이어벳 요 자리인 게 좋긴 해. 왜냐면은, 아, 솔직히 파이어벳은 어디에 짓든 생각해보니까 파이어벳은 어디에 나오든 똑같아. 이 파이어벳은 어디 나오든 똑같아, 생각해보니까. 아, 지워야지 뭐해. 아싸 대박 행운. 이 자리 대박 행운 좋지. 여기 때리고 여기 때리고 여기 때리니까 영마니까. 일단 타워부터 다 메꿔 넣을게요. 타워, 타워부터. 아, 행운 당첨 네 개 중에 하나도 안 되네. 까비스. 나랑 주황은 꽤 당첨 많이 됐어, 행운이.
내가 스물두 번으로 제일 많이 당첨됐네. 행운 당첨. 자, 지금 몇 라운드였죠? 방금? 영마 둘하고 unique. Hyper ghost인데 하고라고 읽네. 아, 이거, 이게 만약에 두 개 떴다 쳐. 이십오 퍼센트 확률을 두 번 뚫어가지고 여기에 나당 뛰었다 봐. 그럼 이게 네 마리란 말이지. 업당 백십팔, 오업이면은 오, 이십, 오백오십. 나도 두 개뿐이야. 다음 턴에 지을게요. 이거 씹히겠다. 야, 방 사십오. 하지만 난 바꿀 게 돼 있죠? 타워 많죠? 다행히 소형 유닛만 아직까지 나와서. 어허, 벌써부터 영바벳이 수문장이네. 수문장인데 저 정도면? 잘 막네 영바벳이. 행운 당첨이 잘 안된다. 여기까지만 채우고 업그레이드 할 돈, 돈, 돈 벌게요. 체력 만 오천, 아, 만 이천. 아, 신경 일부러 끄고 썼는데 이거보다는 없던 사람도 생겨. 어, 시간 연장된대. 자, 쉴드 구천구백구십구에 본체력 만 이천오백. 야, 이제 슬 밀리죠? 총체력이 이거 up 안하면 안 바뀌어. 방어력이 사십오잖여.
한 칠업은 해야 할 것 같아. 아, 근데 행운 당첨 안 된다. 나, 나 질 것 같아. 못 깰 것 같아. 이게 행운 당첨이 지금 쭈르륵 돼서 이미 채운 다음에 돈 모으고 있어야 하는데 행당도 안 되고 이거 하이퍼고스도 안 뜨고. 하, 쎄합니다. 느낌이 쎄해요. 방어력 이 올랐죠? 이게 일 오르고 이 오르는 게 진짜 크거든요? 저글링인데, 발업 저글링인데 방어력 막 오십짜리가 달린다고 생각해보세요. 그럼 조지는 겁니다. 아, 타워 안 뜨는 것 봐. 두 개만 더 짓고 이제 삼십 아니야? 야, 말하자마자 나왔다. 어죠? 견뎌! 견뎌! 아, 견뎌냈다. 행운 당첨 좀 되라! 제발! 아, 이거 사 원 모아서 업그레이드 해야겠다. 안 되겠다. 보라님 육업, 육업, 오업. 아, 나, 나 못 버틸 것 같아. 근데 업그레이드가 안 돼서. 이분들은 업그레이드 하는데 대신 타워를 안 지었고, 이 두 분은, 나랑 주황은 업그레이드 좀 포기하고 타워를 다 지어가지고 솔직히 비등비등해. 삼 원. 솔직히 세 개 지어서 이 원짜리 세 개 당첨되면은 이런 거, 이런 거 세 개 나오면 업그레이드 하는데 불가능하죠. 왜냐면 이렇게 타워 많이 지었는데 하나밖에 안 뜨던 게 갑자기 세 개 연속으로 뜨면은 에바기 때문에. <coughs> 이 라운드만 버티자. 내가 행운 당첨 제일 많이 됐거든요. 아, 주황이 제일 많이 됐네. 버락쇼?
자, 이 원만 더, 이 원 두 개 지어서 당첨된다면? 안 되면 조지는 거거든요? 제발 이 원만 더. 라운드 지금 삼십오 라운드까지 있나요? 이, 있다 했나? 몇 라운드까지 있지 했지? 아, 다음이 마지막이래. 삼십사, 삼십오 레벨 생겼대. 삼십삼이 기본, 여기가 마지막 라운드고. 제발 버텨! 그렇지. 제발. 와, 일업, 일업, 일업. 이제 헬일 것 같아. 삼십사, 삼십오 나, 추가됐다는 게 서든데스 모드 삭제되고 이 라운드가 추가됐다는 건데.
Not enough minerals.
아, 퍽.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와, 안 죽는 것 봐.
Not enough minerals.
육업 했어요? 방어력이 오십오야. 지금쯤 한 칠업 돼 있어야지 안전방으로 맞겠는데? 제발! 그렇지! 이지! 하. 이거 칠업은 무리고. 자, 나는 여기서 열한 마리 이상만 통과 안 시키면 돼. 목숨 열한 개가 남았기 때문에 망란데 열한 개 이상만 통과 안 시키면 돼. 여기만 버티면 이긴다? 깬다? 이 개같은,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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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진짜 밀어버리고 싶다. 나왔다. 체력 이만 사천삼백. 자, 한 마리 컷. 어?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어! 난 살았다. 아, 생각보다 여-, 여유롭네. 승리자다. 후, 수고했다. 어, 버티네! 오. 끝!